가인이 있으니 이길 수 있겠지. 좋은데? 선생님과 자웅을 겨루고 싶어서 왔습니다. <laughs> 이 맹랑한 녀석들. 3명이나 있어? 가인만 얘 때리고 나머지는 한 명 때리자. 이거면 이게 끝날 것 같은데요? 아니네. 가인이 그렇게 세지 않는데? 아닙니다. 골고루 센 게 좋아요. 그러다 가인만 살아나면 어떡해. 개념 원리. 네. 아니, 그런 게 어딨어요? 조건이 있습니다. 조건이 뭔데요? 문제. <laughs> 아니, 뭐 중학교 문제네. <laughs> 다, 위중한 걸 왜. 아, 존나 불쌍해. 아니! 뭐야. 너 입 닥쳐! 너 나 지금 동정해? 너 할 말 있어? 진짜 불쌍하다. 엄청난 패러디. 저형, 너 이렇게 풀려야 되는 거야, 임마. 그런 눈으로 보지 마! 아, 이거 진짜 오랜만이네요. 오랜만에 보는 패러디네요. 개 같은 경우.
아버지의 말씀이 떠오른다. 아버지는 말하셨지. 영희야. 네, 아버지. 아니, 얼굴이 바뀌지 않잖아. 네, 아버지. 그러나 대학을 못 가면 호적에서 파버린다. 네? 다시 떠올려보자. 과외 선생님. 영희야. 네. 수학 문제에서 답은 <laughs> 1 아니면 0이란다. 네, 선생님. 이것만 하면 S대는 문제 없단다. 서경대는 아니겠지? 미안하다, 영희야. 아니구나. 레벨업 했죠? 그냥 평타로 하겠습니다. 아, 책 있어요? 알겠습니다. 여기 있다! 아, 이런 젠장할 녀석들! 빡쳤다. 스킨 나무를 하겠어. 개념 원리! 개념 잡고 가려면 개념 원리. 엄청난 데미지. 1000 이상이 나는군요. 아, 저는 포도 먹을 때 가지 빼고 다 먹어요. 아, 줄기라고 해야 되나? 남자들의 로망 맥심이 아닌가! 어째서 이게 고등학교에 전투력이 올라간다! 여자들은 보는 게 아니니라. 어디 조금만 볼까? 어디! 이런 젠장! 이건 최악의 맥심인 이보로. 이현지 편이잖아. 전투력이 급격히 떨어졌다. 이현지 나빠요. 젠장. 아이, 비켜. 지금 난 기분이 안 좋다고. 죽여버려야겠어. 자, 이제 오라떼. 자, 갑시다. 이제 도서실에 가면 되겠죠? 아, 여기가 아닌가? 1층 밑이지. 여기가 아니잖아. 여기였어. 계단은 내 올라가는 거니까. 자, 다 알아왔어요. 투명 드래곤, 직지 심체요절 상관, 맥심 2호로. 맞죠? 우와, 보상이야. 가슴이 선덕선덕, 다리가 미실미실, 머릿결이 비담결. 야, 그건 아니지. 미안. 대걸레다! <laughs> 안녕히 계세요. 대걸레 누가 하는 거지? 너가 하는 거니? 대걸레 누가 드는 거야? 뭐야, 대걸레 없잖아. 대걸레 내놔. 대걸레 없는데? 버그다! 버그가 나타났다! 지하 가야지. 자, 이거 팝니다. 전설의 마법 아이템. 오, 짱 비싸! <laughs> 황신의 가오보다 더 비싸! 다 사야지. 금속 제도사표 살까요? 사자. 대걸레 엄청 좋은 거네. 너도 소화기 사. 황신의 가오는 여기서도 두 번째로 비싸대. <laughs> 뭐, 이 정도로. 됐어. 아, 몽블랑은 꼈기 때문에 한 개 더 나와서 판 겁니다. 제 머리가 돌대가리인 줄 아시는 분이 꽤 되시는데, 예, 훈수는 최대한 자제를 해주세요. 누렁이요? 누렁이 뭐에 누렁이야. 갠데. 개 가지고 뭘 그래. 개 애호가들이 참 많네요. 아, 소지. <laughs> 예, 소예요, 소.
3반이 여긴가? 아닌데, 3반에 가야 되는데. 2반에 가면 되겠다. 자, 2반에 가서 레벨업을 한번 하고 가겠습니다. 아무래도 4층 가기 전에 레벨업을 해줘야 얼마, 좀 되겠죠? 뭔가? 옙. 빠세! 빠세! 영희는 맞아도 1단다, 1! 이야, 영희가 탱커네. 별 따먹자. 그게 아니라 얘네가 약해서 그런 것 같은데? 공격이 맞질 않아. 맞아도 1 달고. 아, 그냥 레어템이나 모을까? 그러려면 더 돌아다녀야 돼요, 이렇게. 많이 돌아다녀야 됩니다.
Which?
좋았어! 레어템을 얻는 거다! 모든 스킬을 써줍니다. 아, 엄청난 스킬 공격력 끝났네요. 평타로 끝내면 되겠네요. 오! 파커 샤프! 좋았어요! 오! 이걸 고등학생이 쓴다고? 좋아요. 야, 영희는 몸빵도 쩌는데 공격력도 더 쩌네.
레벨업을 하겠지, 이제? 좋았어. 쩌이지 않습니까? 가자. 저장하고 갑시다. 도이진 뭐야 이거? 선미야. 아, 이 쌍년 아니야 이거? 포카리 스웨트? 나 주는 거야? 무한재속견님 팬클럽 가입 감사합니다. <laughs> 고마워. 뭔 소리야? 내 저 쌍년을 왜... 어? 좋았어. 애들 아직도, 아, 여기는 3학년이니까 같은 반 친구들은 공격할 수 없는데 <laughs> 동창들은 다 공격해. 어? 모든 걸 다 알고 왔습니다. 이제 말해주시죠. 닭고기에 어떤 문제가 있었던 거죠? <laughs> 난 다른 선생. <laughs> 아니, 배경이 강강이야. 조져버리겠습니다. 맥심을 일단 쓰고, 도이진? 주식이 폭락하자 황소가 미친. <laughs> 아. 와주 고다두. 좋아요. 교장도 뭐 별거 아니네요. 전설의 무기가 두 개, 어이구, 아니. 두 개니까.
What you gonna do?
아, 쟤 얘가 보스면 이대로 끝인가? 게임? 설마 얘가 보스겠어? 빠세! 빠세! 이제 말해주시죠. 모든 비밀을. 뭐야? 아니! <laughs> 동생아! 이름이 동생이야! 제길. 이를 어쩌지? 나도 놀고만 있진 않았는데. 어이.
<laughs> 아파! 치사하게 인질을 잡다니. <laughs> 사실 이 학교 지하엔 양계장이 있다네. 어쩐지 닭고기가 자주 나왔어. 닭을 버리기 아까워서 그냥 급식했었던 이런 일이 생겼다고? 좋아. 양계장을 한번 가봐야겠어. 지하에 매점 옆에 있는 양계장으로 가보겠습니다. 뭐죠? 어디로 가야 돼? 어? 남팡님 감사해요. 얘 누구지? 얘 걔 아니에요? 재수? <coughs> 재수가 아니라 대가리에 피도 안 마른 게 담배나 피고. 재규, 재규. 담배다! 한우에게 담배를 넣을게요. 자, 이제 지하로 가서 고장이네. <laughs> 아, 진짜 웃기다. <laughs> 이런 일을 어쩌나? 나도 놀고만 있진 않았는데. <laughs> 아, 졸라 웃겨 진짜. 자, 제도자프 팔고요. <clears throat> 님들이 좋아하는 누렁찡 무기 사드리겠습니다. 와추고나두를 배웠기 때문에 공격력이 좀 중요할 것 같아요. 방어구도 사야지. 모래반지. 모래반지가 개좋네. 조선 황소님 감사해요. 와추고나두. 모든 스탯을 50 올려주네요. <clears throat> 대박인데? 자, A 플러스 등급을 끼고 운동화 껴. 아니다, 운동화 너 껴라. 아, 얘 운동화 없어가지고 딴 애는 다 끼고 있는데 다 됐죠 이제. 팔고 가자. 저다. 아니, 어쩔 수 없어요. 뚜두뚜두뚜. 자, 그래서 레벨업 1만 더 하고 가죠 우리. 전설의 무기도 얻을 겸.
나오나요? 아, 안 나오네요. 전설의 무기. 그리고 레벨 10 찍으면 궁극기를 배우기 때문에 님들 10을 찍을 필요가 있습니다. 아, 얘랑 싸우자지 그냥. 빠빠빠빠빠. 궁극기가 뭔지 님들 두근두근 궁금하지 않나요? <clears throat> 아, 포도 씨까지 뭐 씹어먹었더니 씨가루가 막 목에 걸려가지고. 아, 좋아요. 탱크다! 탱크. 땅크! 랜디 로즈님 감사해요. 좋았어. 템이 안 나오는데? 민주화의 물결. 탱크면 민주화가 아니라 산업화. 아, 내가 NG 있다. 내가 탱크를 잡으니까. 죄송합니다. 아, 이게 안 나오는데, 이거. 특정 지역에서 나오는 건가? 그런 건가? 그런 거야? 특정 지역에서만. 아니네. 이거 잘하면 한 턴에 끝내겠는데? 제발 나와라. 제발. 아, 안 나왔어. 다른 교실도 좀 가보죠. 여기는 안 나올 것 같고. 뚜두뚜. 좋았어. 널 죽여주마. 서클링? 님 감사합니다. 언제 나오는 거야? 이 게임도 약간의 노가다성이 있군요. 사실 그냥 가도 상관없는데 게임을 완벽하게 즐기기 위해서 약간의 노가다성이 필요하네요. 선택성 노가다가 필요하네요. 굉장히 좋습니다, 이런 거. 귀찮으면 안 해도 되지만 하면은 좋은 거. 나와라. 뭐야 이거, 이거부터는 그냥 밟을 수 있잖아. 크라임님 감사해요. 좋았어.
오케이. 아, 나왔던 거잖아. 아, 이거 운이 좋지 않네요. 저건 팔고, 팔아서 모래반지 같은 거 사고. 나와라. 좋았어. 땅크. 땅크성님! 죽여버리겠다. 이 교실이 별로 <laughs> 터가 좋지 않는 교실인데 뭐 나오질 않아. 아, 반에 따라서 템이 달라요? 아니! 원인치 펀치를! 문제집부터 수학의 정석을! 아롱사태! 아롱사태? 아군 전체 체력을 대량 회복하는군요. 수학의 정석. 이를 태변 이소룡의 원인치 펀치. 호진 지구 던지기를 배웠네요. 뭐죠? 적을 멀리 던져버린다. 참 쉽죠? 템은 안 나오네. 그냥 갈까? 그냥 가, 그냥 가. 10 찍었으면 됐지. 대신 호진이랑 누렁이한테 좀 좋은 템들을 좀 맞춰줘야겠다. 좋았어. 자, 모래반지를 맞춰주겠습니다. 호진이 너 모래반지 껴. 커플링을 팔고. 아니, 안 되잖아. 4444가 되잖아. 누렁이 너 뭐 끼고 있니? 담배? 담배 빼. 담배는 얼마지? 1,000원. 좋았어. 아니, 굳이 담배를 팔 필요는 없죠. 더 안 좋은 USB를 팔아볼까요? 250원. 이거 너무, 너무, 너무 구전인데?
아, 얘 모래반지잖아. 야, 너 모래반지 빼! 이 자식이 지금 희귀템 끼고 있으면서 이렇게 하면 되지? 너 이거 껴. 됐어. 완벽해. 소화기 A 플러스 다 했고, 방어구를 더 맞춰주죠. 그리고 패딩 이런 거. 아니다. 돈이 없다. 누렁이만 청바지를 못 입었어. <laughs> 누렁이 청바지 사주자. 불쌍해. 호진이도 운동화 사줄까? 자, 운동화 신어. 매각을 하죠. 그럼 한 개 더 살 수 있다는 거. 그러면은 이제 청바지 말고 패딩을 못 사네. 이쯤에서 적절한 매각을 하는 거죠. 필요 없는 거 막 이런 거 필요 없어. 이거 두 개만 팔아도 2,000원이 되잖아. 이제 패딩을 사서 님들이 좋아하는 누렁이한테 드리겠습니다. 하하. 저 참 착하죠? 패딩에 청바지. 자, 가자. 여기다! 소간지. 정말로 지하에 양계장이 있잖아. 병든 닭들. 아야! 왜 그래? 닭이 널 쪼았어? 조평호님 감사해요. 병든 닭들인데 이거 호진이가 좀비가 되면 어떡하지? 설마.